오늘 화목 아홉 시 기도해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온 가정이 함께 모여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 자리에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구약성경 십사 면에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우리는 모든 민족에게 복이 되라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복이 되는 사명. 요즘과 같이 아무런 희망이 없어 보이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이 메시지는 우리에게 벅찬 감격과 또 큰 책임감을 느끼게 합니다. 그럼 복이 된다는 것, 그 의미는 무엇일까요? 또 복이 되기 위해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창세기 말씀을 시작하자마자 창세기 삼 장을 시작으로 하나님이 이 세상에 원래 주신 복들을 다시 걷어가시는 광경을 목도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복을 걷어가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죄, 죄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 가인과 아벨, 바벨탑 등 창세기 십일 장까지 등장하는 이야기 모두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단절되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아담과 하와는 불순종과 교만으로, 가인과 아벨은 진정성이 없는 반쪽짜리 제사로, 바벨탑은 하나님처럼 되고 싶다는 자만식으로 하나님과 사람의 개개인의 관계가 단절되고 맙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은 사람 간의 관계의 단절로 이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과의 관계의 단절로도 일어남, 이어집니다. 관계 단절은 하나님과 사람들, 또 피조물 사이의 관계도 파괴하고 맙니다. 이렇게 죄라고 부르는 관계의 단절은 암세포와 같아서 주변의 모든 것을 집어 삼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현실, 우리가 사는 세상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랑으로 이 모든 것을 다 회복시킬 방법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의 사건으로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시고 다시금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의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교회인 우리를 통하여 너는 복이 될지라 회복의 사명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은 주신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세상의 복이 되기 위해 할 일은 첫째로 하나님 사랑, 즉 하나님과 우리 각 개인의 관계를 회복시키는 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가 다시 관계를 맺도록 그 둘을 이어주는 다리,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하신 일을 증거해야 합니다. 우린 옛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깨진 관계를 새 아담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써 회복시키셨음을 증거해야 합니다. 우리는 사람의 몸을 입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를 우리의 생명을 구하신 구원자로 선포해야 합니다. 우리의 사명은 단지 선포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지상명령처럼 그들을 제자로 삼고 세례를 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코로나로 아님 주변의 시, 시선으로 우리의 전도가 선교가 위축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소망을 주기 위해, 복이 되기 위해 더욱 더 힘써 예수님을 전해야 합니다. 둘째로 이웃사랑, 즉 사람과 지역 사회와 국가 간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는 일에 우리는 관여해야 합니다. 바벨탑 사건 이후 사람들 사이의 의사소통이 깨져 서로 흩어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다 사도행전 이 장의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으로 사도들이 이 한 구음으로 여러 나라의 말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는 성령께서 교회의 사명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구 절에서 예수님은 우리가 반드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사람들 사이를 갈라놓은 모든 악과 불의를 물리쳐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나와 형제, 자매 사이를 갈라놓는 문제들을 외면한다면 하나님과 온전히 교제할 수가 없습니다.
요즘 미얀마 군부의 쿠데타와 현재 우리나라의 좌우 대립 등 우리 주변 곳곳에서 깨어지고 깊은 갈등의 골을 우리는 봅니다. 이때 우리가 할 일은 어느 한편에 서서 갈등의 주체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한 곳에 모여 기도할 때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수많은 언어가 통하였듯이 세상의 말뿐인 중재자가 아니라 기도하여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깨어진 것이 고쳐지고 갈등의 골을 덮어주는 주님의 도구, 세상의 소망, 세상의 복이 우리는 되어야 합니다. 코로나 백신 접종이 시작되었는데 아직도 우리가 사는 세상은 혼란스럽고 정말 한 줄기 빛도 들어오지 않는 것 같이 깜깜합니다. 이 모두가 창세기에서 시작된 하나님과 개인과의 관계 단절에서 시작된 문제요 결과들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아무리 노력한다라고 해도 하더라도 소망이 없습니다. 하지만 세상의 복으로 부림받은 우리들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이 모든 문제들의 해결 책임을 압니다. 그리고 세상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이웃을 사랑할 때 비로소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여 소망 없는 이 세상에 소망을 주는 우리 왕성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주신 말씀을 위해 기도합니다. 여러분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먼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있어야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이웃을 사랑하게 됩니다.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다른 각개인 나라, 민족, 사회로 확장되게 하여 주옵소서. 너는 복이 될지라. 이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 안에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속에 너는 복이 될지라. 아버지, 복이 된 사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가운데 속에 죄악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틀어지고 깨어지고 혼란해지고 아버지 소망이 없는 이 세상 가운데 속에 하나님이 주신 너는 복이 될지라 이 사명으로 아버지 하나님 속에 모든 하나님과의 관계를 그 이어주는 다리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서 아버지 하나님 속에 만나는 모든 삶과 각 사회와 모든 개개인과 내래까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져 나가며 그 가운데 속에 절망이요 소망이 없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그 복된 세상을 아버지 복된 삶을 누려져 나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꼭 없나니 우리 가운데 속에 아버지 지금 이 상황 가운데 속에 하나님과의 무너진 관계가 있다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되어져 나가며 하나님과의 온전한 회복 가운데 아버지 우리의 모든 관계 회복들이 아버지를 확장되어 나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온전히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 몸을 사랑하게 하시고 내 몸과 같이 이웃을 사랑하게 하시사 그 가운데 속에 이 소망이 없는 이 세상 가운데 속에 참된 소망을 전하여 주는 우리의 삶이 되어 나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복된 사명을 주셨사오니 아버지 감당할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깨달아진 바 아버지 알게 된 바를 온전히 실행하여 실천해 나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 가운데 속에서 매 순간 가운데 속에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가운데 속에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회복이 모든 사계의 까지 이어져 나가 확장되어 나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서 우리 주신 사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버지여 가슴이 벅차져 나가며 아버지의 방향성이 아버지 흐려지지 아니하며 정확한 목표를 가지고 우리 성도들 한 명 한 명이 살아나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소서. 우리를 사용하소서. 이 땅 가운데 속에 우리를 통해서 우리 신림동과 우리 서울과 우리 조국 우리 대한민국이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왕성의 성도들로 말미암아 온전한 하나님의 복이 아버지 이 땅 가운데 속에 만연하게 퍼져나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너는 복이 될지라 이 사명을 우리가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음은 성령 충만과 신앙 인격의 변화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땅에서 진정한 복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성령 충만하면 우리에게 성령의 열매가 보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가 나타납니다. 성령 충만은 단순히 내 마음이 평안하고 나만 기쁜 것이 아닙니다. 주여 성령 충만하여 성령의 열매가 드러나게 하시고 나의 신앙 인격에 예수님 닮게 하소서. 이 땅에 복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여 마음으로 짓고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부르짖는 입술 나가는 속에 아버지 성령의 충만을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자녀를 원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말씀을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모든 삶 가운데 나가는 속에 성령의 시간 내 속에 나가는 주님 나라 주시옵소서. 저들의 각 처소와 가정과 삶의 모든 사업과 직장과 삶의 곳거리를 나가는 속에 성령 충만해 살아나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성령 충만해 이 땅을 살아가는 성령의 열매를 맺어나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속에 사랑이 넘치게 하시고 희락이 넘치게 하시고 화평이 있게 하시고 오래 참음이 있게 하시고 자비양선 충성과 온유와 절제가 아버지 넘쳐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영광과 가운데 성령의 열매가 드러나게 해 주시옵시고 우리 가운데 속에 온전히 드러나게 주시옵소서. 모든 가운데 속에 주님 드러나 주시옵시고 성령 충만하여 날마다 날마다 삶이 예수님 닮게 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형제들 속에 신의 길을 마련하여서 아버지의 모나는 칼날에서 사람들을 지키고 복음의 걸림돌이 되어 나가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가운데 속에 예수님 닮게 하시고 예수님 보게 해 주시옵시고 이 땅 가운데 속에 우리의 보이실 복이 될지라 온전한 사명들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하게 해 주시옵시고 우리 왕성의 모든 세대의 신앙의 인격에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아버지의 편한 가운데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소서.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셋째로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코로나가 종식되고 성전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전 예배로 드려지는 모든 예배에 코로나가 침투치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의 예배가 성령의 임재 가득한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 말씀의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교회 필요한 재정이 부족치 않게 해주소서. 다시 새로 모든 계단의 속에 왕성교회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영광 거한 날에 코로나를 생겨나를 일어나 주시옵소서. 코로나 종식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전예배 온전히 회복되도록 주님 일어나 주시옵소서. 성전의 모든 예배 영년의 천장년과 경란의 모든 자녀의 장년을 세례까지 아버지 코로나가 침투치 못하도록 주님 일어나 주시옵시고 모든 영역 가운데 속에 문 열어나 주시옵소서. 현장의 가정 모든 예배 가운데 속에 성령의 임재 가득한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가운데 속에 주님 만나게 하소서. 주의 말씀 듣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말씀이 뿌리 박혀 나아가는 성전의 원하는 주시옵소서. 주님이 기뻐하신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한 명 한 명의 영과 진리의 예배자 되어 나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전에 사랑하는 영육간의 강건과 말씀의 깊이와 말씀의 능력으로 선포하여 나갈 때 온전한 치유에게 놀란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님 함께 하시고 성령 충만해 주시고 능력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관련해서는 주의 몸된 길을 일어나이사 올해의 가운데 속에 다시 새로운 시작이 왕성교를 내려올라 주시옵시고 왕성교를 통해서 주변의 모든 생전의 선한 영향들과 그 가운데 속에 주의 음료나 복이 마련해지고 복이 되어주는 아버지의 축복의 통로로 우리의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재정이 부족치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매 순간 가운데 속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전도와 선교의 사명 온전히 감당하도록 주님 드러내 주시옵소서. 주의 몸된 길을 해서 한국의 역적장기의 사명들을 온전히 감당하게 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속에 자라는 모든 세대들 아버지 성경적 가치로 보존된 인자를 해서 이 모든 자들이 아버지를 세대의 국가와 민족과 교회 지도자로 세워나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세계 선교를 만드는 사명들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필요한 하나님 속에 주여 축복하시고 주여 온전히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너는 복이 될지라. 주님이 분명히 주신 사명이 우리의 삶의 방향과 원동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소망 없는 자들과 같이 하나님과의 관계 단절로 아버지여 비틀거리거나 쓰러지지 않게 하시고 굳건한 하나님과의 관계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우리가 있는 모든 곳에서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일어나고 갈등이 사라지고 세상의 소망, 세상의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후에 이루어지는 우리의 개인과 가정과 나라와 민족의 간구에 대하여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아홉 시 기도에 모인 성도의 머리 위에와 왕성교회 위에, 해외역과 출장과 군문에 입대한 왕성의 성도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남은 시간 자유롭게 개인과 나라 민족, 우리 선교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